음, 아, 공부 좀 열심히 하니까 출출하네. 잠깐 나갔다 와야겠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 하자. 어? 이게 뭐지? 유학 시뮬레이션? 유학 시뮬레이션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어디 한번 해볼까? 컨트롤러도 있네. 지금 바로 한번 해봐야지. 오, 시작한다.
そのような事例に対してメールでの相談。
튜토리얼 영상을 모두 시청하셨습니다. 이제 일본으로 떠나 모든 퀘스트를 수행하실 시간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일본에 도착하셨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학교랑 가장 가까운 니시노미야시로 이동하십시오. 전철을 이용하시겠습니까?
니시노미야 키타구치역에 성공적으로 도착하셨습니다. 클리어. 니시노미야시로 이동하실 시에는 공항 리무진 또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본에 도착하셨습니다. 시약소에서 재류카드 작업을 완료한 뒤 건강보험을 수령하십시오. 클리어. 학교와 가장 가까운 시약소는 니시노미야에 있습니다. 니시노미야 시약소뿐 아니라 지하철역과 가까운 아쿠타 건물의 오 층에도 시약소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기호에 맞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통장을 개설하십시오. 진입 불가능 구역입니다. 진입 불가능 구역입니다. 육 개월 미만의 거주자는 우체국 통장 이외의 통장을 개설하실 수 없습니다. 우체국으로 이동하십시오. 클리어. 보상으로 초기 자본금 오만 코인을 획득하셨습니다. 부동산에서 집을 계약하십시오. 이사하고 싶은 곳을 선택하십시오.
이번이 제일 싸고 괜찮네.
이 번으로 결정하시겠습니까? 삼만 코인으로 살 집을 획득하셨습니다.
클리어. 학내 부동산을 이용하면 학교가 보증인이 되어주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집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증회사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스타터를 획득하셨습니다. 학기가 곧 시작됩니다. 학교 가는 방법을 터득하십시오. 학교와 가장 가까운 역인 니가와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니가와 역에서 학교로 이동하십시오. 클리어. 학교로 이동하는 방법은 버스와 지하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에게 가장 편리한 이동수단을 이용하십시오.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수강 신청을 완료하십시오. 이만 코인과 스타터를 이용해 선배들의 자문을 구하시겠습니까? 선배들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수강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클리어. 유학생회를 통해 수강 신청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외활동 및 학교 생활의 자문을 구할 수 있습니다. 등교에 성공하셨습니다. 이제 학교 주변 시설을 이용해 보십시오.
클리어. 학교 앞에 위치한 시루카페는 칸가쿠 학생들에게 무료로 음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셨습니다. 진정한 일본 유학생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 깼다. 이렇게 게임하니까 진짜 유학 더 가고 싶어졌어. 내가 이렇게 공부해서 유학 갈 수 있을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금 이렇게 누워있을 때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꼭 유학 가는 거야. 화이팅! 음, 어딨지? 찾았다. 내 합격증서. 이 합격 두 글자를 얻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했냐. 그동안 수고했다. 이제 앞으로 챙길 게 뭐 더 없나 조금 더 확인해봐야겠어. 합격증서는 방금 내가 챙겼고, 일본에선 인감이 꼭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인감도 준비했고, 일본에서도 유심칩 발급받을 수 있긴 하지만 한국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으니까 한국에서도 했고, 체류자격증명서 제출해서 비자까지 받았으니까 완료.
자리가 어, 여기? 저기요, 여기 혹시 앉아도 될까요? 신입생 같아요. 저기 혹시 신입생이세요?
아, 네.
아, 그럼 일본 온 지 얼마 안 되셨겠네요.
네. 그래서 아직 일본에 뭐가 있는지 잘 몰라서 지금은 그냥 적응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럼 오늘 같이 놀러 가실래요?
같이 가요.
네, 좋아요.